우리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를 들어서시는 하나님이시에요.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상대편을 볼 때에 하나님과 같이 정죄하는 마음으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봐서 안 돼요. 용납하시 받아들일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무리 죄를 지었다 한다 하더라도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어야 돼요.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좀 뻔뻔스러워요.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담대해질 수가 없어요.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뻔뻔할 정도로 담대하게 나오기를 원하고 계셔요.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셔요. 교회에서도 보면 신앙생활 부실하게 좀 하고 이런 분들은 제 눈을 자꾸 피해요. 인사할 때도 고개 숙이고 그냥 없어져 버리고 이렇게. 근데 그런 분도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신앙생활 좀 부실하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아주 뻔뻔스럽게 나한테 와서 나를 품에 안고 이런 분도 있어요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좋아. 왜냐하면 성도님들 모두 다 진짜 사랑. 어느 성도님 다 사랑. 신앙생활 좀 잘하고 좀 덜 못하고 잘하면 좋지. 근데도 사람이 믿음이 다 틀리고 형편이 다 틀리는 것이. 그 안에 속 사정은 나 다 몰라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분이든지 간에 다 사랑해요. 근데 신앙이 좀 부실하다 해서 자꾸 피해버리면 그 사람은 사탄에 잡혀버려 나중에. 근데 좀 그렇다 하더라도 속에 품어드는 거예요. 자식도 그렇잖아요.